황정음 사십삼억 횡령으로 징역 삼 년 구형 받자 법정에서의 한말이 충격적인 상황. 한때 킬미힐미, 그녀는 예뻤다 등으로 사랑받았던 배우 황정음이 현재 법정에서 최대 위기를 맞고 있다고 하죠. 제주지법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황정음에게 징역 삼 년을 구형했다고 하죠. 황정음은 이천이십이 년 자신이 실소유주로 있는 기획사에서 무려 사십삼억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기획사 명의로 대출을 받은 후 회사 돈을 암호화폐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총 십삼 회에 걸쳐 사십이억여 원을 암호화폐에 투자했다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더욱 놀라운 건 개인적인 재산세와 지방세 납부, 심지어 카드값까지 회사 돈으로 처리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황정음 측에서는 혐의를 모두 인정하고 피해액을 전액 변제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네티즌들은 돈이 많은 연예인이 왜 이런 짓을? 사십삼억이면 정말 큰 돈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황정음은 그동안 이혼 소송, 상간녀 오인 사건, 연이은 열애설까지 사생활 논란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이번 횡령 혐의까지 더해지면서 배우로서의 이미지 타격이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때 국민 여배우로 불렸던 황정음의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네요.